고 가수 송대관의 장례식이 엄숙하게 거행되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팬들이 장례식장 주변에 몰려들어 쏟아지는 빗속에서도 떠나지 않고 마지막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차가운 비와 함께 흐르는 눈물 속에서 그들의 영원한 스타를 배웅하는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깊이 울리고 있습니다. 장례식 현장은 비통한 슬픔으로 가득했습니다. 송대관의 아들 이루는 아버지의 관 앞에서 무너져 내려 오열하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가시면 안 되잖아요. 라고 울부짖는 그의 목소리는 현장을 가득 메운 조문객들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이루가 고통스러운 마음으로 관을 붙잡고 오열하는 모습은 전 국민의 가슴을 먹먹하게 했습니다. 가장 큰 충격을 받은 이들 중 한 명은 송대관의 오랜 친구이자 동료였던 태진아였습니다. 그는 관을 끌어안고 흐느끼며 송대관 형님, 나와 함께 웃고 노래하며 걸어온 길이 이렇게 끝나다니 믿기지 않는다. 라고 말했다고 전해졌습니다. 태진아는 함께했던 추억들을 하나하나 되짚으며 오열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송대관의 마지막 가는 길을 배웅하며 형님, 하늘에서도 이제는 아픔 없이 평안하게 지내시길 바란다. 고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가족들 또한 큰 슬픔에 잠긴 모습이었습니다. 장남 송진형과 막내 아들 송진석 역시 아버지의 관을 붙잡고 끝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버지, 저희 곁에 조금만 더 계셨으면 좋았을 텐데 라며 흐느끼는 아들의 목소리는 현장에 있던 이들을 더욱 비통하게 만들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팬들 중에는 송대관의 노래로 힘을 얻고 위로받았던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한 여성 팬은 인터뷰에서 송대관 님의 노래는 제 인생의 힘이었어요. 이렇게 갑자기 떠나셔서 정말 슬픕니다. 하늘에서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하며 눈물을 닦아냈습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다 송대관은 지난 이천십육 년 이월 칠일 모친상을 당했다. 송대관의 모친 국갑술 여사는 뇌출혈로 투병하다 별세했다. 이로 인해 송대관은 그의 어머니와 기일이 같아졌다. 송대관은 지난 이천십이 년 엠비엔 특종세상에 출연해 돌아가신 어머니를 찾아갔다. 송대관은 늘 그립다. 항상 죄송하다. 뭘 다 못해준 것만 생각난다. 죄송한 건 늘 곁에 있어 주지 못하고 간간이 얼굴 보여드린 것이다. 만나 뵙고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하면 조금 더 있다가 가라. 뭐가 그리 바쁘냐? 라며 못 가게 소매를 잡던 어머니가 떠오른다. 라고 말하며 그리움을 표했다. 그는 어머니가 티비에 아들 나오는 걸 기다리셨다. 한동안은 제가 방송을 약 일 년 동안 출연 안 한 적이 있었다. 어머니는 말씀 안 하셔도 늘 나오는 프로그램에 안 나오니까 그 프로그램이 끝나면 고개 숙이고 낙담하셨다고 한다. 라며 당시 안타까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송대관은 천구백사십육 년 전북 정읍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할아버지 송영근은 삼일 운동 당시 태극기와 독립선언서를 나누며 독립운동에 힘쓰다 일제의 보안법 위반으로 큰 고초를 겪은 독립운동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송대관의 아버지는 한국 전쟁 중 실종되었고 그는 어머니 밑에서 어렵게 자랐습니다. 어릴 적부터 뛰어난 노래 실력을 자랑하던 그는 서울에서 열린 노래자랑 대회에서 입상한 경력도 있습니다. 그러나 집안 형편이 어려워 고등학교 학비를 낼 수 없었고 결국 졸업장도 받지 못했습니다. 야간 학교에 다니며 신문 배달과 이발소 보조 일을 병행하는 등 힘든 학창 시절을 보낸 그는 가수가 되겠다는 일념으로 돈 한 푼 없이 열차에 올랐습니다. 무임승차를 하면서도 성공 후 꼭 갚겠다 는 다짐을 하며 검표원의 눈을 피해 무사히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무명 시절 동안 그는 고된 나날을 보냈고 출연료 오만 원조차 제대로 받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던 중 동료 가수 나훈아를 보며 나에게도 밝은 날이 올까 라는 희망을 품고 부른 노래가 바로 해뜰 날입니다. 미국 생활 초기 송대관은 직장이 없었습니다. 대신 일본에서 유학해 러시아어에 능통했던 그의 아내가 일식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책임졌습니다. 독립운동 유공자의 후손이자 한 가정의 가장인 자신이 기모노를 입고 일하는 아내에게 의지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한심하게 느껴졌던 송대관은 그때부터 정신을 차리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귀국 후 송대관은 어머니와 함께 단칸방에서 육 년간 지냈습니다. 한여름에는 너무 더워 시체처럼 누워만 있었다고 회상합니다. 그러나 그는 차표 한 장으로 다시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노래가 성공하자 그는 과거 무임승차했던 기억이 떠올라 서울역을 찾아가 당시 승차권 값의 몇 배에 해당하는 돈을 돌려주었다고 합니다. 성공 이후 송대관은 삼성동에 오 층짜리 건물을 짓고 원룸 십칠 가구를 만들어 임대업을 시작했습니다. 노후를 월세 수입으로 살아가려 했지만 갑작스러운 외환 위기로 전세금 반환 소송에 휘말리며 건물이 부도나 은행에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아내와 두 아들은 미국으로 떠났으며 송대관은 혼자 마포 원룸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송대관은 이천십삼 년 사기 사건에 연루되며 큰 논란에 휩싸였지만 이 년 뒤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당시 그는 수입이 많아 돈 문제로 오해를 받았다 고 설명하며 아내가 부동산과 투자에 지나치게 관심을 두다 잘못된 판단으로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송대관은 백억 원대의 집을 잃었고 땅과 아파트 등 많은 자산을 처분해야 했습니다. 그는 백팔십억 원에 달하는 부채를 짊어지면서 하루하루 죽을지 살지를 고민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자신이 아끼던 진돗개 두 마리를 떠나보낼 때가 가장 슬펐다고 전했습니다. 갚아야 할 빚은 맞지만 집을 잃는 것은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라고 말하며 당시의 고통을 회상한 송대관은 그의 인생이 단순한 성공과 실패를 넘어서 한 사람의 인간적인 고뇌와 극복의 여정을 보여줍니다. 송대관은 일반 회생을 신청한 후 남은 약 백육십억 원의 빚을 갚기 위해 번 돈 대부분을 빚 상환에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제 빚을 청산하고 새롭게 시작하려는 찰나 또다시 불운이 찾아왔습니다.
송대관은 가요 프로그램 녹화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후배 가수의 매니저로부터 폭언을 듣고 병원에 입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해당 매니저는 송대관이 소속 가수의 인사를 무시했다며 항의했고 주변 사람들의 만류로 자리를 떠났지만 정신적 충격을 받아 병원 치료를 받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명확하지 않으나 선배 가수를 향한 폭행 의혹은 그 자체로도 부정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송대관은 태진아의 아들인 가수 이루와도 매우 친밀한 사이입니다. 예전부터 송대관은 이루를 데려오고 싶다 고 농담을 하곤 했고, 이루는 한 방송에서 아버지 태진아의 노래보다 송대관의 내 박자 같은 노래가 더 좋다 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이에 송대관은 태진아가 다른 건 몰라도 아들 하나는 잘 키운 것 같다 며 호적을 바꿀 수는 없지만 이루의 몸이라도 데려와라 고 말하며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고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송대관 씨는 평소 방송을 통해 아내 이정심 씨에 대한 애정을 자주 표현하며 그녀와의 유대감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시간 서로를 의지하며 가정을 꾸려왔고 송대관 씨의 성공 뒤에는 항상 아내가 있었다는 사실은 팬들 사이에서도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송대관을 마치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큰 충격을 안겼다. 아내가 돌아가신 후로 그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큰 고통을 겪었고 이로 인해 그의 심장병과 다른 기존 건강 문제도 악화된 듯했으며 결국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일 송대관이 세상을 떠나면서 슬픈 소식이 전해졌습 심장마비 때문에이다. 송대관은 수많은 히트곡과 함께 대한민국 가요계의 전설로 남아있습니다. 그가 남긴 노래들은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장례식장은 슬픔과 눈물 속에서도 송대관을 추억하며 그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하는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송대관은 하늘에서 아픔 없이 평안히 쉴 수 있을까요? 남아있는 가족과 친구들은 그가 남긴 사랑과 기억 속에서 위로를 얻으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가 남긴 노래와 추억들을 영원히 간직하며 그의 명복을 빕니다.